층에 이유가 있을까 이거?
삼, 이, 일.
아,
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아이, 아깝다. 우리 픽 보고 온 거 아니야? 밀정이 있어, 밀정이. 다리야, 파라, 메르시, 젠야타.
보세요. 아, 이게 뭐야. 이거,
자리야 디스콜. 둠피 위로 올라갔다.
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야.
밀정.
아,
방벽 좀 깔아봐. 터지잖아.
있잖아.
정크랫 이 층 계단에.
예. 파라 여기 정면 컷.
젠야타 오른쪽에 있었거든?
자리야.
이겨버렸어.
자리야 컷, 나이스.
아, 둔발놈 저 새끼 진짜.
젠야타.
아나 치고 도망가 버리네. 저 미쳤나봐 저거.
미안. 아, 나 파라가 자꾸 나를 앞으로 당겨가지고.
여기 보자. 뒤에 봐.
살아요?
메르시다, 나이스.
뒤에 좀 봐. 뒤에 정크 있거든.
위에
아, 잠깐만, 저.
그래, 끌게.
정크 있다.
뭐야, 어디였어?
이 새끼 아까부터 계속 위에 있었어.
내가 올라갈게.
거기 더, 더 있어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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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나 빠져있어.
아,
와, 미쳤다, 미쳤다, 이거. 내려왔어.
아, 둔피 와!
아,
아이, 말도
영웅님, 일어나세요.
아,
뒤로 왔어.
이게 뭐야, 얘.
아이, 씨, 그 깔, 처먹고 있었냐?
와, 미쳤다.
<laughs> 씨. 하나 끌어줬는데.
오케이. 아니, 초월을. 이거 자탄각인데?
자산 안 쓸 거예요. 우리 사람이 없어가지고.
아, 왜 위에 깔리냐, 이거. 뭐야, 위에다 깔아, 씨.
아, 파라 매섭다.
하루 문제가 아니야.
어디 가는 거야? <laughs> 얘들.
아, 이거 시프트가 너무 쓸데없는데?
아, 저거 죽이고 싶은데 자리하고 캐리 되게 잘해줘. 자리야 디스코.
자탄, 자탄각인가, 이거?
근데 이렇게 힘들어, 진짜.
미치. 에이, 노리는 거 봐.
아, 늦었어. 미안해요. 부활 못하게 하네.
당신의 마녀가 도착했습니다.
아, 저.
부활론 부활.
영웅님,
발로 살아라.
방벽해.
일어나세요.
이건 지옥이야, 이건. <laughs> 이건 지옥.
아, 돌겠네, 진짜.
아, 이거 오 대 육 너무 힘들다, 근데.
아, 둔발로 한 대인데, 씨. 치면 도망가겠는데?
오케이. 야, 씨, 자는 거 몰랐냐?
이거를 또.
쓸 줄 알고.
아니, 자는 거 알았는데 쓰려고 했는데 지금 방금.
아.
아니, 이게 왜 안, 아니, 방금 왜 이렇게 길어?
아, 둔발로 이 새끼 돌아오려고 간 보고 있어, 얘 지금.
반가워.
아나님 오른쪽 조심해.
아무도 내게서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.
아, 잠깐만.
이거를 파멸까지 써?
망했다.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
아니, 이게 이게.
아, 나.
아, 이거 언제 나와? 너무 오리사 뭐야? 혼자 삼 킬 했어.
와, 야, 그게 뭐야, 진짜. 안 죽어?
다 잡았다.
사 킬 했어. 미쳤어. 얘 잡아.
아.
아, 이거를!
뭐야?
신발로 안 본다.
아, 저 개새끼 저거 진짜.
아, 저 실화냐?
순간이동기 가동.
저 자꾸 힐러만 한 대씩 툭툭 까고 있어, 쟤. <laughs>
아직 있거든요?
방벽 빠졌다.
어디 갔어?
아, 씨, 왜 안 때리냐.
갔어.
예.
이 새끼 어디서 둠피스 아직 뒤에 있네, 얘 또.
내가 불어가지고.
네.
뒤에 있어.
아, 이거 죽여버릴 거야. 아!
아,
와.
방벽 깔았어.
와리가리, 와리가리. 도망갔다.
아, 저 진짜 개역겹다, 진짜. 한 대인데?
아, 좋아, 받았다.
아, 자리야도 왔다. 아, 나이스.
나이스. 아, 그렇냐?
어? 너 있, 있을 때 끌어.
지금 나도 썼어.
있을 때 끌어.
파라 위에 밟아요. 파라 개피.
돈 쓴다, 봐라.
자탄에 공 튀겼다, 이거. 메르시 떨어졌거든?
메르시 무서워.
메르시 컷, 나이스.
아, 둔발론, 오른쪽 둔발론.
아, 형들
아나니, 뭐야, 여기 정크 좀 봐봐요.
미치겠네.
둔발론 왔어.
아, 자리야 잡았다, 자리야 잡았다.
아, 잠깐만. 와, 이거 진짜 둠피가 그
괜찮아, 괜찮아. 아직 얘네, 얘네 지금 화물 안 밀고 있어, 지금. 정신 났어, 지금. 힐, 힐에 미쳤어, 지금 애들.
심해만 신경 쓴다는 거는 그만큼 우리가 볼 게 없다는 얘기니까.
삼 초 뒤에 끌어. 이 초 뒤에, 일 초 뒤에. 끌어도 돼.
그래서 자판 썼어?
피 없다.
네, 썼어요.
안에 들어가서 잡아버려. 잡았다. 아, 실화냐? 야, 둔피 뒤에, 둔피 뒤에 둔피를 잡아.
다리야, 이 캣?
<laughs> 나이스.
<laughs> 오케이. 내 화면 본 사람, 오케이.
근데 못 봤다, 죽어가지고.
<laughs> 정의 구현했다.
남은 시간
초월 있어, 초월.
위로 찍는 거 호구궁으로 계속 위로 뜨게 했어. 오케이.
아, 잠깐만! 아, 이거, 아, 화면이 갑자기 땡겨졌어.
써줄게, 써줄게.
<laughs>
야, 아나 살려야 돼, 우리. 오케이. 아이. 오케이. 야, 리퍼 나왔다.
발.
돼 있어. 오케이. 오케이.
아, 잠깐만, 이거 뭐야, 이거.
둔피 없거든?
오케이.
근처에 있거든.
끝났어, 끝났어.
이 새끼 또 그 와중에 힐러 잡으려고 오네. 아, 역겹다, 진짜.
누가 불타, 누가 불타. 우리 다 불타, 나이스.
World class.
아이고.
World class 오리사.
월클, 월클. <laughs> 정의 구현. 정의 구현, 정의 구현. <laughs>
아, 둠피스트.